이 여기 앞세요 이름표 가리지 말고. 그렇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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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저기 요 <laughs>

이 그, 육성원 힘들었구나. 오늘 상태, 컨디션이 안좋아지 어떤? 정성원 이름 가리지 말고 웃으세요. 네. 잠깐만. 육성원, 육성. 윤지호. 자 여기 보세요. 진류. 자 여기 보세요. 홍리우. 자 하나 둘. 웃으세요. 네. 됐어요. 네. 이거 투보. 자 다음 윤지호, 주고, 아이나 주고, 나눠주세요. 이름 불러주세요. 예. 윤지호, 윤지호. 네, 이거 위너, 위너 주세요. 위너. 3위는 아니 위너. 위너. 네. 하고 준우승 장예솔, 장예솔. 네, 준우승. 자, 3위 임유현, 이태서. 네. 아, 여기 있어야, 여기 이태서 어디 갔어요?

좀 모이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네, 그렇죠. 다음 스마일 좀더 모이세요. 최시연. 네, 자 있어요. 하나, 둘, 둘 셋. 대기. <laughs> 네, 됐습니다. <laughs> 최시연.

이앞으 앞으로 조금 앞 조금 앞으로 지두 앞에 지두 앞에 한명 어디 갔어 이재원 아, 자. 이재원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셋 스마일 어, 오케이 됐어요. 자 부모님들 고생 많으셨어요. 상장에 스티커 안 붙은 분 있으세요? 상장에 스티커 안 붙은 분. 네, 그렇습니다. 잘 돌아가시면 되고요. 다음 대회 또 뵙겠습니다. 네, 고생들